네, 길성윤 선생입니다. 이천이십 년 고이 유월 모의고사 이십육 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임팔라, 어, 동물이에요, 동물. 그렇죠? 임팔라는 one of the most graceful four-legged animals요. One of니까 뭐뭐들 중에 하나죠. 그래서 animals. 어, 가장 우아한 네 발 달린 그런 동물들 중에 하나이다. 임팔라는 have the ability, 능력을 가지고 있다. 무슨 능력? To adapt to. 자, adapt to 뭐뭇에 적응하다란 뜻이죠. 예, 스펠링 꼭 알아두셔야 되겠고요. Adopt랑 비교해야죠. 이거는 채택이 되겠고 적응하는 거. 오케이. 그래서 사바나의 다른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Both male and female impala, 수컷, 암컷 임팔라 둘 다 색깔이 비슷하고 with white bellies and black tipped ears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하얀색 배, 배는 하얗고 그 다음에 그 black tipped, tip은 이제 끝부분, 그러니까 귀의 끝부분은 검었다 이런 뜻이죠. 어, 남성 그 수컷 임팔라는 길고 뾰족한, 이건 뾰족한 겁니다. 뾰족한 뿔을 갖고 있는데 which, 여기 콤마 있나요, 없나요? 콤마 없죠. 그럼 이거 that으로 바꿀 수 있고요. 그죠? That can measure ninety centimeters in length요. Length는 길이니까 길이가 한 구십 센티미터 정도 된다는 거죠. 암컷들은 뿔이 없다. 음, 별거 없습니다. 임팔라는 feed on, feed on은요, 뭐뭇을 먹고 살다란 뜻입니다. 원래 feed는 먹이다, 먹이를 주다 이런 뜻인데 어, feed on은 먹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숲, 풀, 그 다음에 과일, 잎들을 먹고 삽니다. When conditions are harsh in the dry season, 자, 이 건기에 컨디션이 상황이 harsh 할 때, harsh는 열악하는 거, 그러니까 원래는 가혹한 이런 뜻입니다. 예, 좋지 않을 때 그들은 모인다. 모여서 음식을 찾습니다. In mixed herd요. Mixed herd라는 섞인 무리로 서로 섞여서 음식을 찾는 거죠. Which can number as many as one to two hundred individuals요. 근데 which가 가리키는 것은 이 herd가 되겠고요. 이 herd는 무리가 되겠고 관계대명사니까 that 바꿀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여기서 number가 동사로 쓰였습니다. 숫자가 얼만큼이 되다 라는 뜻이죠. 숫자가 얼만큼에 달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as many as는 그냥 강조예요. 별로 중요하지 않고 백에서 이백 마리 정도에 달한다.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되는 거죠. 오케이. 자, 여기가 many인 이유는 알아놔야 돼요. Many는 뒤에가 individuals이기 때문에 many가 되는 거죠. Much는 안 돼요. 음. The breeding season, 번식기죠. 예, 번식기는 occurs, 발생한다. 자, 이거는 수동태 안 되는 동사죠. Occur 발생하다. 뭐 있습니까? 동의어? Takes place. 그죠? 이 정도. Happen.
오케이. 그래서 어, 우기가 끝날 때쯤에 그때 한 오월 정도에 일어나고요. 암컷들은 아이를 낳죠. In an isolated spot. 뭐죠? 고립된 장소에서 away from the herd니까 이 무리에서 떨어진 고립된 장소에서 출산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임팔라의 평균 수명이죠. 평균 수명은 십삼에서 십오 년 정도 되고 야생에서 됩니다. 되겠죠. 예, 어려울 거 없습니다. 뭐 시험 범위 들어가는 학생들은 글쎄요, 뭘 봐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단어, 어, 단어 모르는 거 없이는 놔두고요. 동의어 제가 적어둔 거 정도만 좀 알아두시고, 음, 그리고 뭐 어법은 진짜 없어요. 어법 할 만한 게. 예, 내용 잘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십육 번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